세종시 소재 문화예술기관의 에이쓰리 컬러 복합기 D 사백오십 모델을 납품 설치했습니다. 복합기는 렌탈 계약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수요기관에서는 준수하고 성능이 괜찮은 제품을 희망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있게 신도리코 D 사백오십 제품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사무용 컬러 레이저 복합기입니다. 국내 많은 곳에서 사용 중입니다. 경쟁사와 비교하면 사용자 터치 패널이 훌륭합니다. 외관상 세련되고 실제 사용해보면 터치감도 좋습니다. 너무 예민하지도 않고 둔하지도 않습니다. 복사 기능을 설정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캔 역시 터치 패널을 통해서 사용합니다. 사무실을 꾸미는 중입니다. 집기가 아직 안 들어왔네요. 우리는 항상 빠릅니다. 빠르게 움직여 수요기관에 만족을 드립니다. 미리 제품을 배송하고 일정을 조율하여 세팅을 합니다. 사실 복합기만 설치된 것은 아닙니다. 빔 프로젝터와 휴대용 스크린을 함께 납품했습니다. 세종시 기관에 복합기를 설치하고 컬러 화상 계조 보정과 컬러 조정을 진행합니다. 전문가 영역입니다. 이 과정은 제품을 처음 설치할 때 또는 드럼이나 현상기, 전사벨트 등 중요한 부품을 교체 후 합니다. 신도리코 D 사백오십 복합기를 납품할 때마다 느끼는 점입니다. 우리는 자신 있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 대부분 만족해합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힘이 있습니다. 렌탈로 계약해서 설치할 때 D 사백오십 제품이 선택된 경우 마음이 편합니다. 노트북 한 대는 즉시 사용해야 한다고 하셔서 프린터 드라이버와 스캔 프로그램을 세팅해드렸습니다. 좋은 제품을 만나셔서 업무하실 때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신도리코 여러 에이쓰리 컬러 복합기 중에서 D 사백오십 시리즈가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